아. 야, 내게 좀 더 높은 것 같은데. 야, 아스라.
슬아 힘내! 힘내! 빨리빨리!
저 아저씨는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야.
누구?
빨리!
나?
응.
이길 수 있어, 슬아!
난 생각을 하는 거야.
계속해! 지치지 마! 멈추지 마!
살목이 꺾여.
지치지 마, 멈추지 마. 지치지 마, 멈추지 마.
계속해!
예!
계속! 너는 뭐야? <laughs>
나의 응원.
지치지 마, 멈추지 마. 지치지 마, 멈추지 마.
슬아 포기해! 포기해!
아빠,
이거 뭐야?
어?
멈추지 마, 멈추지 마.
야, 너 진짜 잘한다, 슬아.
아빠, 아, 이모 빨리 나무 찍고 가세요.
저 뭔데? 내려가시는 거 말아요?
<laughs> 아, 내려가는 거 몰라. <laughs> 슬아 너 찍고 천천히 해도
이거 내려갈 것까지 시합하는 거지.
아니야. 올라가는 것만이야 일단.
내려가.
아, 빨리 발쭉 뻗어. 찍었어요?
어.
이제 내려가세요.
아, 그 동그란 거 있잖아요. 저걸 내려서 줄 조금씩 내리세요.
이거를 내리는 건 뭐야?
제가 알려줄게요. 잠시만요.
슬아도 찍었어?
자, 여기서. 자, 봐봐요.
지지마, 멈추지마.
저기요. 어센더를 약간 올리면서 이걸 고리 있죠? 올리면서 이걸 이렇게 옆으로 빠져요.
올리면서? 아.
그럼 이거 손 놓지 마시고요. 이거를 이거 했던 거를 풀러요.
아빠, 나는
여기 연결된 거 모두. 이것만 남게 돼요.
<laughs> 운동 되겠다.
아빠.
보셨어요?
어, 녹화 중이야.
있어봐.
아니, 놓지 마시고 이걸 허리 옆에 보면 고리가 있어요.
응.
어.
여기다 거세요.
조금.
여기다 걸으면 복잡해요.
알았어. 알겠습니다.
저기 고리.
힘들어.
슬아 넌 잘해?
어?
넌 잘해?
아, 나 잘해.
됐어. 그 다음에.
이제 저 내리고 올리고 내려오세요.
그 다음에 여기 천천히 이거 꽉 잡으시고 계속 올리면서 이걸 조금씩 당겨요. 많이 내리면요 죽어요.
<laughs> 말참 이쁘게 한다.
이렇게.
다칠 수도 있어요. 네, 빨리 그냥 쭉 내려오세요.
됐는데 나를?
이모부 승!
잘했어.
아, 고마워. 슬아야, 잘 가르쳐줬어.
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
아, 이제 슬.